통합등기부등본에 대해서 해보겠습니다. 통합등기부등본은 법률 용어는 아니고요. 경매하신 분들이 만든 용어라고 알고 계시면 되겠죠. 그래서 등기부 3번 등기부 등본의 갑구와 을구를 시간 순서로 재배열해 놓은 것을 통합등기부 등본이라고 하죠. 통합등기부 등본을 만들어 가지고 권리분석을 하는 겁니다. 반드시 작성해 보셔야 돼요. 네, 그래야 그 사이트에서 제공한 통합등기부 등본이 맞나 안 맞나를 비교해 보셔서 잘못된 것을 찾아내거나 잘못되어 있으면 수정해야 되겠죠. 작성 방법으로는 갑구에 살아있는 권리를 시간 순서대로 정리를 일단 하는 겁니다. 살아있는 권리라는 것은 빨간색으로 주말된 것은 죽은 권리라고 이야기하고요. 살아있는 권리만 시간 순서로 정리를 하고요. 다시 을구에 또 살아있는 권리를 정리를 해서 갑과 을구를 비교해서 시간 순서대로, 쉽게 말해 등기 날짜겠죠. 등기 날짜 순서대로 배열해서 권리 분석을 하는 것을 통합등기부 등본이라고 합니다.